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 메테오라 코인입니다. 여러분들 이 메테오라 코인 업비트 신규 상장을 진행을 했고, 제가 최근 신규 상장 코인들 구십구 퍼센트가 뭐다? 작전 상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즉 여러분들이 이 메테오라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작전 상장에 대한 정보가 없이는 수익을 보기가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예요. 다만 그 말은 상장, 작전 상장의 작전 세력 정보를 파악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 하락 구간을 위기가 아닌 기회로 확실하게 바꿀 수 있는, 단기간 안에 폭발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도 있는 만큼 이번 영상 저프로 정말 긴급하게 입수해온 이 메테오라 코인의 세력 정보 여러분들 저프로팀과 같이 파악하고 폭발적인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특히 이번 영상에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연말 알트코인 불장, 여러분들이 폭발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선물까지 함께 준비해 놓은 만큼 여러분들 저프로가 준비한 선물 꼭 챙겨 가시고 어, 따뜻한 연말 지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프로팀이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착 지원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 어, 영상 본격적인 설명 전에 앞서서 잠깐 한 십 초만 투자하셔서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조건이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일절 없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전원 정프로팀이 준비한 오백만 원 정착 지원금 싹 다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지원금 꼭 확보하셔서 좋은 수익 결과물 꾸준하게 정프로팀과 같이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론으로 들어와서 이 메테오라 코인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 볼 텐데, 자, 이 메테오라 코인 상장하자마자 뭐 상장 빔도 강하게 나오지 못했어요. 칠백이십팔 원 찍고 쭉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뭐 타점 잘못 잡고 수익 보고 있는 분들 거의 없는 상황, 대부분 물려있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메테오라 코인은 업비트 상장이 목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최근 코인 시장, 가상화폐 시장의 상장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 인지하셔야 되고, 신규 상장하면 옛날에 상장 비율 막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막 구천 퍼센트까지 나오던 게 상장 비율이었는데 최근에는 잘 나와야 상장 비율이 이삼백 퍼센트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세력들도 상장 빔을 노리는 게 아닙니다. 상장, 상장하고 나서 그 이후에 있는 이슈, 이벤트들을 통해서 본격적인 차익 실현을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무조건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실 뭐 이거 차트 분석 의미 없어요. 뭐 쓸데없는 얘기 거두절미하고 핵심 포인트가 뭐냐. 결론적으로 여러분 주포 세력 정보 파악이 필수고, 사실 이 메테오라 코인의 상장 작전 세력은 업비트 상장을 노리고 있던 게 아니라 상장 이후에 다가오고 있는 lockup 해제를 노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집중해야 되는 거는 왜 가격 떨어져 상장 빔 왜 안 나와가 아니에요. lockup 해제 일정 무조건 파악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 자, 지금 이 메테오라 작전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몰빵한 상태라고 보셔도 무방해요. 왜냐? 지금 전체 유통 물량의 사십팔 퍼센트가 풀렸죠, 여러분.
자, 전체 유통 물량의 사십팔 퍼센트가 lockup이 풀리면서 상장을 진행을 한 겁니다. 최근 상장 코인들이랑 움직임 자체가 달라요. 최근에 신규 상장 코인들은 끽해봐야 유통 물량 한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풀어놓고 상장을 하는데 두 배 이상의 물량을 풀어버리고 상장을 진행했어요. 그 결과 지금 상장 이후에 어떤, 어떻게 됐냐? 자, 초기 투자자들이 <laughs> 상장하자마자 육십칠 퍼센트라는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음. 자, 과, 과연 초기 투자자들이 상장하면서 이렇게 대규모 lockup이 풀리니까 물량이 크, 많이 풀린 상태에서 상장한 걸 모르고 투자를 했을까요? 얘네들이 이걸 알았으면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급락 나오고 자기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형성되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을 텐데 수십억에 달하는, 수백억에 달하는 투자금을 여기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물리고 손해를 보고 있을까요? 그게 아니에요. 지금 세력들은 이제 상장빔은 옛날 일이다. Lockup 해제 일정을 앞두고 뻥튀기를 시키는 게 목표예요. 리플 같은 메이저 알트코인도 코인 가격을 뻥튀기 시켜 놓잖아요. 시세 조작을 진행한다. 자, lockup 해제 물량이 풀린다라는 건 고래들이 대규모 매도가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자, 매도가 가능해지는 시점 코인 가격, 그 전까지 코인 가격을 뻥튀기 시켜놓으면 어떻게 돼요? 고점에서 lockup 해제 물량을 던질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lockup 해제 물량 풀리고 세력들이 물량 던지면서 코인 가격이 떨어지니까 악재다라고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이 메테오라 코인 다른 거 신경 쓰실 시간에 정프로가 입수해온 이 주포 세력의 lockup 정보랑 세력들의 목표가 파악하고 그대로 매매를 따라오셔야 됩니다. 정프로는 다른 뭐 쓸데없는 얘기 하는 거 별로 안 좋아요. 뭐 없는 얘기 만들어내서 뭐예요. 딱 있는 거 팩트만 딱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이 세력들이 이번 메테오라 코인의 추가 lockup 해제 일정. 자, 이번에 lockup 해제가 지금 총 전체 유통 물량의 칠십 퍼센트 가까운 물량이 풀립니다. 그리고 이 물량을 한 번에 목표가까지 끌어올린 고점에서 덤핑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메테오라 코인의 상장 후에 쭉 상승이 나오다 순식간에 급락하는 사태가 펼쳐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상승 구간 타점을 노려서 수익을 챙겨가야 된다. 그리고 지금부터 오직 이번 영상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번호로 정이라고 지금 딱 한 글자씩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이 메테오라 코인의 주포 세력의 정보, lockup 해제 일정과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싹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비용 없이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 원본대로 싹 다 발송해드릴 거니까, 자, 지금 이 메테오라, 메테오라 코인 신규 상장 코인 잘못 물려있거나 타점 진입 고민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 남겨주시고 다른 거 다 필요. 그러니까 이 세력 정보 파악하고 그대로만 매매 따라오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남아있는 상승 구간에서 완벽하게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플러스로 영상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정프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게 이제 메인 이벤트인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 가상화폐 시장이 어때요? 좀 하락이 나오고, 어, 손해보고 막 물리고 수익 보기가 너무 어렵죠.
최근 시장 분위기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 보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정프로팀이 영상 앞단에 말씀드렸던 정착지원금 오백만 원 이벤트, 저희는 거짓말 안 합니다. 신청 인원 보시다시피 바로바로 지원금 오백만 원씩 싹 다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오백만 원 가지고 여러분들이 손해본 걸 메꾸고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금액은 아니죠. 그냥 돈 벌었다, 용돈벌이 했다 정도인데, 자, 이 오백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계좌 역전의 기회를 잡으실 수 있도록 정프로가 폭발적인 정보, 진짜 지금 개미들은 몰라서 수익을 못 보고 있는, 지금 가상화폐 시장에서 극소수의 인원들과 고래들만 돈 복사하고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이 영상 시청하신, 지금까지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릴 거예요. 일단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지금 정의라고 문자 남겨서 지원금부터 먼저 확보해 놓으시고, 바로 뭐냐면 세력들의 돈 복사 방법, 작전 펌핑 코인입니다, 여러분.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지금 가상화폐 시장 뭐 메이저 코인들 있죠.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알, 뭐 도지코인, 솔라나, 뭐 시바이누 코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코인들은 어때요? 세력들이 작전 펼치기 좋은 코인일까요? 아니죠. 이미 개미들한테 많이 노출이 되어 있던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장이 빠지면서 개미들도 뭐 많이 올라타 있으니까 개미 털기도 진행을 해야 되고 단계가 많아요. 근데 이 코인을 보세요. 최근 일주일 상승률이 천사백 퍼센트, 천 퍼센트, 구백팔십 퍼센트, 칠백구십 퍼센트. 제일 적은 상승폭을 보인 게 최근 일주일 동안 삼백팔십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어낸 코인입니다. 어. 자, 여러분들 최근 하락장이라고 하지만 올라갈 코인들은 올라가요. 세력들이 작정하고 펌핑시키는 코인들은 급등 흐름을 만들어내요. 단돈 천만 원만 가지고 있었어도 일주일 만에 일억 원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코인들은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작전 펌핑 코인이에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코인이 있는지 이런 코인이 있는지조차 모르거나 있어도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요. 어떻게 매매, 자, 몰라서 못한다, 그건 핑계죠. 여러분 천만 원으로 일주일 만에 일억을 만들 수 있는데 모르면 찾아서 해야죠. 만들어서 해야죠. 배워야죠. 어, 근데 저도 이 방법을 코인 투자 한 사 년, 오 년 그 이상 시간 쏟아 부으면서 알게 된 방법이기 때문에 사실상 막 직장 다니면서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이런 방법을 파악하고 매매를 하-, 접근하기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어. 그래도 지금부터 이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정프로팀이 옆에서 하나하나 A부터 Z까지 싹 다 알려드릴 거고, 여러분들 그대로만 매매 따라오시면 돼요. 자, 물론 이런 코인이 진짜 있어? 의심되시고 고민되실 수도 있죠. 왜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겁이 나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정프로가 정착 지원금, 전원 발송 처리 후 계좌 역전의 기회 아직 남아있다고. 여러분들의 투자금으로 시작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 정프로가 준비한 정착지원금 오백만 원 가지고 오백만 원만 받고 시작하셔도 막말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제 영상을 일주일 전에 시청하시고 일주일 전에 오백만 원 받고 여기 있는 코인들 아무거나 하나만 잡았었다. 하나만 잡았었어도 최소, 최소 이천만 원의 이상의 수익을 벌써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코인들은 지금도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그 하루하루마다 백만 원, 이백만 원이 수익이 사라지고 있다 생각하면 너무 아깝지 않으세요? 그 방법 지금부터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작전 펌핑 코인 세력 정보 싹 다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지금부터는 남들 부럽지 않게 속 시원하게 돈 복사하실 수 있는 투자, 진짜 계좌 역전의 기회 정프로 지금부터 열어드릴 겁니다. 빠르게 문자 남겨주셔서 정프로 팀이 준비한 정착 지원금부터 확보하시고, 물론 이 메테오라 코인 이미 물려있는 분들 손해 없이 탈출하셔야죠. 세력 정보 받아보시면서 지금부터는 내 계좌 사이즈를 두, 다섯 배, 여섯 배 이상 키워낼 수 있는 이 작전 펌핑 코인 어, 정프로팀과 함께 잡고 폭발적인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